음. 페, 페몬, 아, 근데 왜 하필 얘야.
내 눈을 보고 돌이 되어버려.
빛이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.
이게 혈통 들고 올 거랑 각오를 해야 되는데, 아, 왜 저세상 덱을 들고 와. 왜 또 여기서 일반전에서 정신 나간 놈들아.
피와 고통으로 눈을 뜬다. 발육을! 안돼! 발육을!
혈통이 안 들려오네. 황금도시, 아,
발육을!
금지된 의식 빼게 만들어야겠다 이걸로. 의식열차 성스러운 수호 들어볼까? 아니야.
박쥐하고 놀 나이가 아닌데 말이야.
발육을! 피에 녹고 있어.
금지된 의식을 빼라. 중요한 뭐? 네?
내 눈을 보라고!
뭐야 이거 초스피드로 끝났네.
아, 재미없어.
실력이 대단하군요.
<laughs> 잠깐만, 나 혈통박뱀 들고 왔는데 왜 한 방에 끝나냐. 그것도 오 턴에 킬각 보냐.
<laughs> 딱딱해졌네. 내 눈을 보고 돌이 되어버려. 아빠, 엄마, 루나를 지켜줘.
반피? 일 코스트 나와야 되는데. 아, 아 반피도 나쁘진 않지만
아야!
파츠 모으는데 집중해야겠다 이거. 아, 언니에서 혈통을 하는. 오, 혈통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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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이제 파츠 모으면 돼.
등장!
이제 파츠만 모으면 돼, 파츠만. 이제 존파로 자를 거야, 이거.
난 벨레누스, 빛나는 자.
벨레누스. 조금씩 파츠가 모이는 것 같아.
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.
깨물어버릴 거야.
얌.
무서워.
제발 밤피 살려줘. 밤피 살려줘.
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.
아, 안돼. 밤피 살려줘. 아, 밤피 왜 죽여?
아, 건방지긴.
그렇게 꼴보기가 싫었습니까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거래로 보자. 권속소환. 손톱으로 찢어.
귀를 기울여봐요.
안드레아 플러스 진화?
당신에게 닿기를.
늑대? 늑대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원하는 건 늑대가 아니야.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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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내 눈을 보라고!
너희 자, 너희 자식 수호 없어. 너, 너 수호 없어. 이거 저택 수호 없어. 수호 없어. 있을 수가 없어, 저거. 빨리 복수 뽑아줘.
세계여 닥쳐라.
안 돼!
입 열지 마라.
조련 시간군.
는 사령스럽다.
누나랑 놀자.
사령스럽다.
이 노래가 당신의 마음에 닿기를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한박주.
오늘 밤 같이 있어줘. 잘 먹을게. 아프잖아.
이거 하나 자폭하고, 맞지? 자폭하고
여기까지인가.
꺼내고,
잘 먹을게. 잘 먹을게. 아프잖아.
그 다음에 올리고
잘 먹을게.
진포 주면은 끝났다.
사과해도 소용없어.
어.
아프잖아. 아프잖아. 누나가 졌지만 즐거웠어.
<laughs> 언리미티드에서 이걸 해냈다고? <laughs>
<laughs> 딱딱해졌네.
<laughs>
내 눈을 보고 돌이 되어버려.
성공.
아빠, 엄마, 누나를 지켜줘.
반피? 위험한데? 불온. 혈통 와야 되네.
피와 고통으로 눈을 뜬다.
반피님 등장!
화력을!
반피님 등장! 제발 조파 같은 걸로 치지 말고. 융화병. 짝짝? 저 묘지 늘어나면 좀 골 때린데. 아, 음유, 음유시인.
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.
바보?
깨물어버릴 거야.
화력을!
명치충 됐네, 이거.
피에 녹고 있어.
묘지 네 개.
아, 건방지긴.
융화병. 바포매트.
눈을 뜨거라.
피해거래. 아, 혈통.
귀를 기울여봐요.
혈통 안 오는 거 실화냐, 이거?
이 아이는 낯을 가려. 뼈만 남아도 변하질 않는구나.
여기서 혈통!
당신에게 닿기를.
그렇지! 그렇지, 혈통. 자르지 마. 아, 잘랐어. 아.
얕잡아 본 듯하군.
아, 잘랐어. 반이 안 나왔어.
내 눈을 보라고!
육 턴에 십오 뎀 넣을 수 있나? 육 턴에 십오 뎀 넣을 수 있나, 이거? 제 수호 하나도 없을 텐데.
고블린들이여, 일어나라!
일어나라!
사냥감 발견!
누나랑 놀자.
십이, 이사팔에 삼, 십일에다가 십사, 십오 대. 끝났다. 권속소환. 권속소환. 진화.
사과해도 소용없어. 아프다. 무서워. 무서워. 말도 안 돼.
됐다! 씨.
누나가 졌지만 즐거웠어.
아, 혈통배네. 아니, 언리에서 혈통배배 하는데, 아.
<laughs> 딱딱해졌네.